근대 문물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당시에 전화를 할 때 우리가 고종한테 전화를 한다 해봐. 그러면 신하들이 전화를 어떻게 하냐면은 전화를 하기 전에 먼저 복장을 최대한 깔끔하게 빼입어. 그런 다음에 전화기를 향해서 절을 해. 절을 하고 무릎을 꿇고 전화를 받는 거야. 왜냐면은 전화를 받을 때도 고종한테 예의를 갖춰야 했으니까. 근데 그런 경우 있겠지. 누가 안 볼 거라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예절을 차린 척하면서 네 폐하 하면서 주머니에 손 넣고 뭐 다리 달덜덜 떨고 이럴 수도 있잖아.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뒤에 감시원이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까지 예절을 중시했던 게 우리의 조선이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다는 거죠. 참고로 전화를 할 때 오늘날에는 내가 걸잖아. 그러면 상대방이 바로 받죠. 근데 이때는 안 그랬어요. 내가 전화를 걸면 이 사람이 받아요. 전화 교환원이라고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상대방한테 연결을 해줘야 그때서야 내가 상대방과 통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그 당시에 존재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 전화가 전국으로 확대가 돼요. 확대가 되면서 예전에 쓰던 통신수단은 다 어떻게 됐을까요? 다 없어지거나.